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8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공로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나 족한 은혜 주시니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4장 54절에서 67절입니다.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이다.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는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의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뇨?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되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종과 동행자들이 리브가의 집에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곧바로 주인에게로 돌아가겠다고 합니다. 리브가의 오빠와 그 어머니가 며칠이나 한 열흘 정도 더 머물다가 가게끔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할 때 아브라함의 종은 여호와께서 나로 하여금 형통케 하였으니 빨리 주인에게로 돌아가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복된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서 형통케 하는 인생입니다. 56절에 보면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길을 형통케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형통케 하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케 되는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형통케 된다는 사실 믿고 감사하면서 앞에 가로막힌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형통하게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 종은 하나님의 은혜로 순조로이 이삭의 그 배우자 리브가를 만나게 되었고 또한 그 집안의 허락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그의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좀 며칠 쉬다가 가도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사명을 거기에서 끝마치지 않고 리브가를 데리고 주인에게로 가는 것이 그의 사명이기 때문에 한시라도 느긋한 마음을 가지지 아니하고 곧바로 돌아가려고 했던 것이죠. 일이 되어졌을 때 우리는 느긋한 마음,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됩니다. 그 주인에게로 돌아갈 때까지 그 일이 끝마친 것이 아니죠. 아브라함의 종은 그와 같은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되고 느긋해서도 안 되고 조금 성과가 이루어졌다고 해서 자만해서도 안 됩니다. 물론 리브가를 만난 것 얼마나 큰 성과입니까? 그러나 그것으로 끝마치는 것이 아니죠. 그 리브가를 잘 인도해서 이삭에게로 인도하고 또한 그 가정을 이루게끔 하는 그 사명까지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가운데 형통한 역사가 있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긴장을 늦추지 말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성령 인도받으며 끝까지 맡은 일을 충성하는 귀한 복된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로 가겠다고 아브라함의 종이 얘기할 때 그러면 며칠이나 또는 열흘 정도 리브가를 우리와 함께 있게 하여 그동안의 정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했지만은 그 종은 가겠다 하니까 그러면 리브가에게 물어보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리브가가 어떻게 하겠는가? 그랬을 때 리브가는 곧장 가겠다는 결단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복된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할 때 하나님의 뜻이라면 결단하는 거죠. 결단하고 순종하는 것이 복된 인생입니다. 57절에 보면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오늘 여러분, 리브가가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가겠다. 대단한 것이죠. 대단한 결단력이죠. 좀 며칠이라도 머물다가 가도 될 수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가겠다 할 때 곧장 출발하겠다는 그 결단력, 이 리브가의 결단력은 대단하죠. 오늘 우리 복된 인생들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출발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삭 주인 만나는 것, 이런 일에 있어서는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고 내가 가겠나이다 결단하는 것처럼 삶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곧장 결단하고 나갈 수 있는 귀한 결단력을 가지고 나가는 복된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리브가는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이삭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이삭이 63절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그랬을 때 리브가가 저 사람이 누구냐 물어볼 때 당신의 주인이라. 그러니까 이 리브가 얼굴을 가리고 나중에 아브라함의 종이 와서 그 모든 일들을 이삭에게 고하니까 이삭이 리브가를 데리고 사라의 장막에 들어가 리브가를 사랑하고 위로를 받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복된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게 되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죠. 이삭은 그동안 어머니 사라가 소천함으로 인하여 슬픔이 있었는데 이제 아내 리브가를 맞이함으로 인해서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그 만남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는 것이죠. 66절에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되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오늘 여러분, 오늘 복된 인생, 위로를 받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가정으로부터, 또 사랑하는 우리 가족으로부터, 아내로부터, 남편으로부터 우리 하나님의 은혜 내려주셔서 위로를 이삭이 받은 것처럼 복된 우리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렵지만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위로를 받고 오늘도 새로운 힘을 얻고 승리해 나가는 귀한 복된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긴장을 놓지 않고 끝까지 충성하는 아브라함의 종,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곧장 출발하겠다는 리브가의 결단, 또한 리브가를 만남으로 이삭의 그 위로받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이 은혜를 내려주셔서 형통한 삶, 위로받는 삶, 또한 결단하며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낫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유튜브로 말씀을 같이 듣고 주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하나님 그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일들이 형통케 하시고 모든 질병들이 낫게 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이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심으로 형통케 되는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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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강권자는 살려주시고, 주여, 능력 행하는 살려주시고, 아버지, 예는 살려주시고, 주여, 강하는 살려주시고, 아버지, 주여, 살아있는 살려주시고, 이러한 병은 살려주시고, 모든 장원을 살려주시고, 저별을 양성을 살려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